안녕하세요. 닥터 꼬집입니다. 과거에 앞니에 레진 치료를 하셨던 분들 중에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 앞니에 레진이 떨어져서 깨지거나 아니면 이제 레진이랑 치아의 경계 부위에 이제 변색이 돼서 다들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레진으로 치료했을 때 물론 이제 잘 치료를 하게 되면 레진이 정말 치아 삭제량도 적고 굉장히 좋은 장점을 가진 재료인데 심미적으로 결과를 이끌어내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고, 과거에 이제 다른 자료 제가 올린 영상 찾아보시면 레진 치료라는 게 굉장히 테크닉 센시티브한 재료다. 그래서 이제 어떤 치과 의사한테 치료 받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천지 차이가 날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으니까 그건 한번 찾아보시고, 그 레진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이제 레진을 교체하는 게 너무 스트레스이신 분들은 다른 치료 옵션을 갖다 찾아서 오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이번 케이스가 이제 그런 케이스가 되겠는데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레진이 깨져서 결국 라미네이트로 이제 수복해 드린 케이스 꼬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존에 했던 앞니 레진이 깨지고 이제 변색이 됐어요 라고 이제 교체하고 싶어요 라고 이제 오셨어요. 이제 이 치아예요. 그래서 이제 앞니가 다른 치아도 굉장히 이제 가지런하고 이제 예쁘신데 이제 이쪽 부분에 뭔가 치아가 이렇게 깨져 있으면 굉장히 신경이 쓰이죠. 그래서 과거부터 이제 계속해서 이제 변색이 있다가 결국에는 깨졌어요. 그래서 이제 레진이 됐건 어떤 재료가 됐건 간에 이 치아에 어떻게 이제 접착을 잘 하느냐가 성공적인 치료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느냐 없느냐거든요. 그래서 이제 레진의 접착을 위해서 뭐 베벨을 길게 주네, 아니면 뭐 어떤 접착제를 쓰네, 뭐 여러 가지 재료들이 이제 발달을 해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레진을 했던 케이스를 좀 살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이 환자분은 그래서 이제 레진을 다시 할지 아니면 다른 치료 옵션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추천을 드린 방법은 라미네이트를 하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라미네이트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견해를 갖고 계세요. 왜냐면 이 라미네이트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예전부터 있었던 치료 방법인데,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강남의 연예인들이 이제 급속 교정이라는 명칭으로 여러 개의 라미네이트를 하면서 이제 그분들도 다 사정이 있어요. 이제 그런 것과 이제 강남 치과의 마케팅이나 그런 것들이 이제 맞물려서 이제 일어나는 일들인데, 치아를 가지런하게 교정을 하고 미백을 해서 뭔가 치아를 밝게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력이 없죠. 왜냐면 당장에 데뷔를 해야 되고 당장에 방송에 출연을 해야 되고 당장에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걸 할 수 없을 때는 이제 보철적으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 라미네이트 같은 거를 갖다 치아를 깎아 가지고 여자들 <laughs> 손톱 붙이는 것처럼 치아를 이제 뭔가 배열을 하는 거거든요, 예쁘게. 근데 이제 굉장히 이제 하얗고 가지런하게 이제 하다 보니까 보철물들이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려면 보철물의 두께가 어느 정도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쉽게 이야기해서 이제 신경치료 다 하고 통나무 깎듯이 이제 치아를 많이 삭제를 해서 이제 보철물을 하게 되면 당장은 예쁘지만 그게 평생 쓸 수는 없기 때문에 그걸 교체하는 과정에서 이제 라미네이트 했더니 나중에 교체할 때 결국에는 뽑아야 되더라, 약간 이런 식의 인식을 갖는 분들이 있고, 이제 라미네이트를 하게 되면 치아를 엄청 많이 깎는다더라, 이런 편견도 있고 해서 굉장히 이제 부정적으로 인식을 하시는데, 라미네이트가 가지는 장점은 얼마든지 많이 있어요. 왜냐면 저는 이제 이런 고민을 가진 환자분들께 이제 <laughs> 라미네이트를 추천을 하는 게, 일단은 크라운보다는 치아 삭제량이 적어요. 그러니까 안쪽 부분을 거의 안 깎기 때문에 치아의 수명에는 그렇게 <laughs> 큰 영향을 준다고 할 수 없고, 라미네이트를 한다고 무조건 신경치료를 하진 않아요. 치아 센터 부위에 누구나 이제 신경이나 혈관이 들어가 있는데 그 공간을 침범을 해서 치아가 시린 증상이 있을 것 같으면 신경치료를 하는 게 맞지만, 이렇게 치아가 가지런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경치료를 꼭 안 해도 된다. 신경치료라는 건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다라고 알고 계시고, 라미네이트도 이제 경계 부위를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여러 형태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이, 치아랑 치아 사이를 갖다가 이렇게 삭제해 주는 걸 더 좋아해요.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레진 치료를 하든 라미네이트 치료를 하든 결국에는 오랜 시간이 지났을 때 뭔가 변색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 변색이 일어날 때는 항상 그 접착 계면에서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라미네이트의 그 접착할 수 있는 접착의 경계 부위를 이 proximal 여기 사이 부분을 갖다가 지켜준다고, 치아 삭제를 덜 하겠다고 이 앞쪽 환자가 보는 이 앞면에 두게 되면 그 변색이 결국에는 변색이 되면 그 갈색 라인이 보일 수밖에 없는데, 그게 바깥에서 보이는 것보다는 입천장 쪽에서 이렇게 보이는 게 훨씬 환자한테는 스트레스가 덜하기 때문에 저는 이 안쪽으로 치과 의사들만 볼 수 있는 입천장 쪽으로 경계 부위를 가지고 들어가는 거를 선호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됐던 걸 이렇게 완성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환자분이 또 제일 좋아한 거는 티가 안 난다는 거죠. 기존에 치료를 했을 때 라미네이트 하면 실은 치아 삭제량도 걱정이 됐고, 이제 하고 나서 뭔가 티가 날까봐 되게 걱정을 하셨는데 거의 티가 안 나니까 환자분이 굉장히 만족스러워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all-ceramic 크라운이나 뭔가 지르코니아 크라운이나 이제 크라운을 하게 되면 또 그거에 따른 장점이 있어요. 크라운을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gingiva, 잇몸 자체가 뭔가 이런 크라운을 하게 돼서 크라운 임시 치아를 통해서 뭐 gingiva 몰딩을 해야 된다. 잇몸의 형태를 조금 변형을 시켜주고 좀 눌러줘서 그 pressure를 통해서 뭔가 잇몸을 좀 예쁘게 하는 과정을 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라미네이트보다는 all-ceramic이나 아니면 지르코니아 크라운이 훨씬 결과가 좋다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이 환자분처럼 이미 잇몸 라인도 예쁘고 최소 치아 삭제를 하고 싶고 그리고 뭐 심미적으로 뭔가 잇몸에 대한 변형이 많이 필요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all-ceramic 같이 크라운으로 갈 필요는 없고 라미네이트로 충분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무래도 이제 앞면만 이렇게 이제 얇게 싸기 때문에 강도 자체로 보면 당연히 얇은 게 두꺼운 것보다는 약하겠죠. 그런데 크라운이 됐든 라미네이트가 됐든 일단은 뭐 조금 크라운이 됐든 라미네이트가 됐든 앞니로 뭔가를 잘라 드시는 거는 이제 피하시는 거예요. 그냥 가위로 뭘 잘라 가지고 어금니 쪽으로 바로 가져가는 거고, 뭐 갈비를 뜯는다던가 뭔가 그런 거를 하는 거는 앞니 보철 치료를 하신 분들은 이제 숙명이라 보시면 되세요. 그냥 가위로 음식을 잘라서 좀 이제 앞니로 이렇게 함부로 쓰시면 안 된다. 특히 뭐 병을 딴다던가 앞니로 뭔가 이제 하시는 거를 좀 조심하시는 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웬만한 강도는 다 버티는데 혹시라도 이제 비싼 비용을 들여서 했는데 그게 깨져버리면 또 비용을 들여서 해야 되니까 아까우니까 그런 거고, 만약에 깨지면 재치료하면 되죠. 그래서 뭐 이 앞니 하시는 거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제 레진 치료나 라미네이트 같은 걸 할 때 접착을 잘 얻어서 오래 쓸 수 있는 걸 보철물이나 결과를 얻으면 제일 좋고, 만약에 이제 그런 변색이 스트레스이신 분들은 과감하게 라미네이트로 가셔도 저는 괜찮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치과 DM, 닥터꼬집 좋아요와 구독 요청드리고요. 알림 신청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